할게.
영상 이미 켰어, 녹화. 우와!
야, 둘 다 75 맞았다. 나이스. 개꿀.
어떻게 맞췄지?
아, 진짜.
둘이 커플이라서 잘 맞춘 거야.
아니,
예.
사랑부터.
아니. 욕을 할 수, 뭐야.
요!
정준 한 대, 한 대 때려, 빨리.
뭐야?
헤르시아 때려, 빨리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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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어디 있는데?
<laughs> 나 뭐해.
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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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야, 점프해, 점프.
아야.
아니, 근데 아까 왜 연속 저격을.
아야.
응. 온다, 온다. 아니, 오른쪽 있잖아.
어.
방패 들어.
어디있지? 어디있지?
아, 이거 핑 어떻게 찍어, 이거.
요, 요.
뒤에 있잖아.
아, 저쪽. 그쪽. 어머.
오케이.
뭐.
아, 저쪽야. 저쪽을 내가 어떻게 줘?
아, 현실 부정하고 싶네.
한 사람 쓰면 끝이야. 우리 커플 파티 가자.
일단 나 진실로 해야겠다.
헉, 제발!
어,
사과부터, 사과부터, 사과부터. 사과, 사과.
왜 나를 왜 날 팔아 넘기는.
사관 아닌데.
에라이.
응, 죽을 준비하세요.
아, 뭐 하는 되지?
하연, 잠깐만.
티백이나 봐라.
나 이미 하연이한테 관전되어 있어가지고 못 봐. 나 말바 왜 이렇게 약해?
지금 해도 돼?
왜 나부터 죽여?
그냥.
내가 너무 좋아서? 어.
아니. 응, 정준 개딸피.
아, 얼깡.
아니, 차가워, 진짜.
왜?
아니, 진짜.
아! 아! 아!
차가운 그 취향이었어. 키단 건 겁나 입었네.
아,
아우! 아우! 오, 맞다.
노가웃 하자.
4대4 돌리자.
팀전 하자, 팀전.
야, 준혜
내 거
노가웃 하자.
들어왔다.
봐라.
이준혜. 이준혜 들어왔다.
안 들어갔는데?
이준혜!
노가웃 하자.
이준혜 들어왔다고.
이거 이준혜야?
어.
아니, 초대 받아요.
요, 레벨,
초대 받아요.
야, 이렇게 팀하자. 준혜, 지훈, 해.
나 얘네한테 이길 줄
꿈, 어.
어.
많이 파티하자고, 얘들아.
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예.
찬양 나 혼자, 찬양 나 할게.
싫은데?
일로 와. 아니, 저걸 동의하냐고.
<laughs> 아, 지훈아, 이러지 마.
아니, 나도 같이 할 권리가 있어.
아, 준혜 보통 왜 안 들어온 거야? 말 좀 하자, 준혜야.
말 좀 하자, 욕하지 마.
응?
욕 안 했는데.
아, 정말 욕하지 마. 너 얼굴 자체가 욕이야.
오케이, 야, 됐다.
<laughs>
아, 준혜 배신. 가오라, 빨리 가, 돌팀에.
아, 진짜.
싫어. 에라.
가라고, 그냥.
내가 갈게, 너네 이렇게 해. 오케이, 아니, 아!
뭐야, 저 씨.
아니, 하연아? 하연아. 하연아, 댄스 때 죽여버리자니, 얼큰.
<laughs>
아니, 하연아, 진짜 댄스 때 죽여버리자니 와라, 진짜.
야, 빨리 가라, 준혜야. 오케이. 아! 준비 눌러. 야, 딱. 야, 쟤네 세 명 다 오토야. <laughs>
나 옷도 안 돼, 애초에.
준혜 오토 심각해, 근데. 준혜 오토 심각해.
헤헤, 내 맘대로 할 거야, 뿌잉뿌잉.
야, 나는 왜 오토라는 거야, 다 너.
너 오토야.
나 오토 아니야.
아, 아레나?
아니야.
내가 잘하는 걸 해줄게.
원래 준혜한테 익숙해졌어요.
나 돌격 촉촉 거야.
안 된다. 이거 들게, 이거 들게, 이거 들게, 이거 들게.
현재 목이 금지요.
응.
예? 나 들었는데?
예?
<laughs>
오케이. 추방할게. 예, 차단할게.
아니, 하기만 해봐. 하지 마라.
차단할게.
하지 마라.
차단한다고! 아씨, 뭔데, 누가 이거? 겁나 빡치네. 오케이, 상관 빡대. 아, 야, 한 명씩, 야, 준혜부터, 야, 준혜부터, 준혜부터.
아니, 아니, 수영부터.
왜 슬리퍼로 나를 죽여?
준혜! 준혜! 아니, 지훈아, 차단할게.
아니, 애초에, 정말 이 진짜 말하잖아.
아니, 준혜 모르니까, 하지 마. 아이씨, 야, 지훈 한 번 죽어.
아니, 아니, 싫어.
오케이, 차단할게, 그럼.
아니, 그러면 난 너를 복수할
응, 복수해. 어, 현재 목이 왜 들었어? 그래, 한 명씩 왜 안 들어왔어?
거야. 진짜.
아! 오토.
아니, 왜.
딱대, 지훈아.
아니, 그거 막던 거야, 네가 막은 거잖아.
지훈아, 딱대. 이만 들린다, 너.
넌 내 여자니까.
아, 야, 야. 준혜부터.
미친애 모르잖아.
아니야.
와,
그러니까 준혜부터 오라고. 모르니까. 아!
뭐야, 또. 야.
야, 겁나 빡치네.
야, 근데 그거 알아?
우와, 나 준혜랑 RPG 스킨 똑같다.
우리 세 명 다. 세 명 다 그거야. 세 명 다 알피자.
아니, 너는 왜 그냥 꼴등인데 갑자기. 그 중에서 길냥이 좀, 어.
어, 근데.
야, 졸려! 요,
아니, 진짜 여자 같아. <laughs>
요이, 요이. 야, 지훈아 딱대.
요이, 왔다.
지훈아 딱대. 와라, 와라, 와라.
오, 깜짝.
멋있다.
이런.
이 판만 하고 녹아웃 하자.
어.
아, 너, 왜? 그게 뭔데?
아니, 팀전.
눈치 게임이야, 눈치 게임.
응. 지훈아, 딱대!
지은아.
응, 그냥 1등 맛있어.
와, 진짜 사람 빵댕이.
예?
사람 빵댕이 좀 그만 들이대.
예?
아, 여기 영상 못 올리게.